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조금 민감할 수도 있어요. 바로 나이 들수록 외모에 더 신경 써야 하는 이유입니다. 혹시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신 분 계실까요? 이 나이에 외모가 무슨 소용이야. 이제는 편하게 살고 싶어. 그 마음 너무 잘 이해해요. 하지만 편안함과 무너짐은 다르다는 것도 오늘 이야기 속에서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일. 외모는 단순한 겉모습이 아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처음 마주할 때 그 사람의 말보다 먼저 보게 되는 게 바로 외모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외모는 예쁜 얼굴이나 명품 옷이 아니에요. 단정함, 정돈됨은 자신을 어떻게 대하느냐입니다. 중년 이후의 외모는요, 그 사람의 내면 상태와 삶에 대한 태도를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누군가는 말하죠. 옷은 그 사람의 정신세계를 보여준다고요. 머리를 단정히 빗고 옷을 깔끔히 챙겨 입는 것. 그건 타인을 위한 예의이자 자기 자신에 대한 존중입니다. 중년의 삶은 역할이다. 이제는 단순히 몇 살이라는 숫자로 사람을 보지 않죠. 우리는 어떤 역할을 하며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가 되어도 여전히 부모이자 일터의 동료이자 누군가의 친구인 우리는 한 사회의 허리로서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외모는 단지 꾸미는 게 아니라 책임의 표현이자 내 삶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말해주는 거예요. 삼. 옷은 나를 설명하는 언어입니다. 어떻게 입느냐는 단순한 취향이 아니라 나는 누구입니다라고 말하는 하나의 메시지입니다. 어떤 날은 검소하게, 어떤 날은 화사하게. 그 선택은 나의 기분, 나의 내면, 나의 정서 상태를 반영합니다. 예를 들어 단추를 잘못 채웠거나 옷이 지나치게 구겨져 있다면 우리는 무심코 그 사람의 건강이나 정신 상태까지 상상하게 되죠. 그만큼 외모는 보이지 않는 나의 상태를 말하는 거울이에요. 사. 중요한 건 비싼 옷이 아니라 어울리는 나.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게 있어요. 외모에 신경 쓰라는 말이 비싼 옷을 사 입으세요, 화장을 진하게 하세요가 아니에요. 핵심은 나에게 어울리는 것을 알고 나를 정돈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잘 어울리는 색, 자신의 체형을 고려한 옷, 지금 나의 삶의 단계에 맞는 깔끔함. 그게 바로 진짜 멋입니다. 이제는 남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나이입니다. 그저 내가 입고 싶은 옷을 나답게 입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오. 나를 잘 돌보는 사람이 결국 존중받습니다. 신기하게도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남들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누군가 깔끔하게 단정하게 다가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조심하게 되고 존중하게 되죠.
자기를 아끼는 사람은 기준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줍니다. 내가 나를 잘 돌볼수록 타인도 나를 소중히 대하게 됩니다. 나이 든다는 건 점점 나를 내려놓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나를 들여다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흰머리가 생기고 주름이 늘고 가끔은 몸도 마음도 예전 같지 않지만 그렇기에 우리는 더 의식적으로 나를 돌봐야 해요. 정돈된 외모, 깔끔한 옷차림, 밝은 표정. 이 모든 건 나이 든 사람의 지혜로운 무기입니다. 그러니 오늘 옷장 한번 열어보세요. 마음에 드는 옷 하나 꺼내 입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괜찮아, 참 멋진 사람이야. 그리고 오늘도 고와지는 삶을 선택한 나 자신에게 박수를 보내줍시다.